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예, 오늘은 저희가 훈련을 할 거예요. 여기 보이시는 장병들, 장병들이 있을 겁니다. 저희 옆쪽에. 오랜만에 훈련을 나왔어요. 참 기쁘죠. 다리가 참 후들후들 떨립니다. 예, 저도 이제 훈련으로 가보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시작.
<laughs> 긴장돼서 말이 안 나와요.
좌측, 우측, 아 우측 사수 받으세요. 우측, 우측으로 잡으세요. 둘 다. 자리 잡으세요. 잘 보이면 말하세요. 떴을 때 잘 보여요? 떴을 때 잘 시야확보가 잘 되냐고요. 그러지 마. 시야확보 돼요?
아, 미치. 헬기 때문에 안 보여.
아, 아, 운전하시면 안 되겠네.
예, 정말 죽을 뻔했습니다. 헬리콥터 프로펠러 날이 제 얼굴을 스치는 기분이었어요. 예, 그때 운전한 사람이 아마 제임스 병장님이었는데요. 엿이나 까먹으라 했어요.
일병.
일병 에노!
아, 무슨 소리 못 들었냐?
뭐가 말입니까?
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냐고.
아, 못 들었습니다.
귀 좀 파, 새끼야. 따라와.
아,
어, 내가 분명 무슨 소리 들었어.
아, 왜 안 열리지, 씨발.
그렇습니까?
짜, 짜.
신병.